사실 학원 꼭 보내야 되나? 아니 그냥 혼자 공부하면. 안녕하십니까, Hongtako입니다. 제가 수학교습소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수학교습소를 운영하면서 들었던 이야기 중에 진짜 많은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아이는 학원을 보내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인강을 듣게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은 뭐 공부방을 보내는 게 나을까요? 이런 질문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빠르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학원은요, 과목별로 선생님이 존재하죠. 아무래도 전문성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규모도 크고요. 규모가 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동네에 큰 건물에 위치할 가능성이 높죠. 깔끔한 빌딩일 수도 있고요. 엘리베이터라든지 아니면 에어컨이 좀 빵빵한, 좀 돈이 좀 있는 이미지가 좀 강하죠, 학원이. 규모가 크면 클수록 많은 학생들이 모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검증된 학생들이 있고 검증된 선생님들이 있다는 것이 진짜 최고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래된 학원일수록 학교 문제들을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한 5, 6년 이상의 기출문제에 대한 대처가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점이라면 학원마다 좀 다르겠지만 대규모로 하는 수업일 경우에는 아무래도 학생들, 그 많은 학생들 사이에서 삐집고 질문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겠죠. 질문하기 어렵거나 혹시라도 인간관계에 대해서 좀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친구 사귀기 어렵거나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만 뭐 왕따를 당하는 친구라던가 나를 괴롭히는 친구가 그 학원을 다니고 있다던가, 이러한 케이스의 경우에는 학원이 좀 어렵겠죠. 아무래도 많은 학생들과 어우러져야 되기 때문에 그게 학원의 단점이라면 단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학원에서 일을 해봤지만 학원 잘못이 아니에요. 학원 선생 잘못이 아니에요. 공부를 잘하는 학생 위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수업을 잘 따라오고 그 선생님의 요구사항을 잘 수행할 수 있는 학생들 위주로 수업을 진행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 질문을, 난 정말 질문 어느 누구한테도 잘할 수 있어. 수학 수업 끝나고 나서도 나는 교무실 찾아가서 난 끝까지 질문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면 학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어렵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나마 학원의 단점으로 꼽으라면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수준별 수업을 하는 학원으로 가보는 것도 해답이 될 수 있겠죠. 학원을 선택하는 학생들은 그래서 어느 정도 공부에 대한 개념이 잡혀 있고 혼자 공부할 수 있는 힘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돼요. 그래야 숙제를 내주더라도 숙제를 100% 해올 수가 있고 그 숙제를 넘어서서 내가 예습까지 할 수 있는 수준이 될 수 있단 말이죠. 학원을 추천드리고 싶은 학생들은 어느 정도 혼자 개념이 정리가 되어 있어서 혼자 힘으로 7, 80점까지 나와요. 그 이상을 노려보고 싶다고 하면은 저는 학원을 추천을 합니다. 공부방은요, 집에서 해도 돼요. 보통 아파트 단지 들어가면 그 아파트 단지에서 이제 공부방이라고 해놓는 그런 집들이 있잖아요. 그런 곳들이 공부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공부방은 전 과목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초등학생들 위주로 상대할 때 공부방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공부방도 한 과목만 할 수 있거든요. 한 과목만 할 수 있어요. 상관없어요. 과목은 제가 신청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공부방은 여러 과목을 가르칠 수 있는 장점은 있어요. 고학년으로 갈수록 초등학교 5학년 이상으로 넘어가 버리면 사실 공부방에 대한 메리트가 굉장히 사라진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희 지역 국한이에요. 저희는 경기도에서도 그 학군이 굉장히 낮은 지역이에요. 공부를 좀 못한다는 말이죠. 공부를 못하는 지역에 속하는데 고학년으로 갈수록 좀 깊은 수업을 하기가 어려워진다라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 공부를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초등학교 5학년 이후로 나오는 내용들은 사실 중학교랑 별반 다를 바가 없어요. 정말 중고등학교의 기본 틀이 될 수 있는 공부가 초등학교 5학년, 6학년인데 그때 좀 정확한 개념을 이해하고 공부하지 않으면 중학교 때 좀 힘들 수도 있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좀 리스크가 있죠. 그래서 저학년이라면 저는 오케이입니다. 저학년이라면. 부모님이 맞벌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학생들이 혼자 집에 있단 말이죠. 그래서 공부방에서 좀 오랜 시간을 보낸다라고 하면은 저는 찬성입니다. 다만 초등학교 5학년 이후라고 하면은 공부방은 좀 추천하진 않습니다. 공부방 나름이에요. 공부방 중에서도 이제 정말 중고등학교 전문으로 가르치는 공부방이 있어요. 그런 곳은 또 예외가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은 인강입니다. 인강. 인터넷 강의인데, 인강이 진짜 제가 말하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역시나 제 경험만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강은 성적이 낮은 친구들을 위한 가벼운 인강이 있고, 성적이 높은 친구들을 위한 무거운 인강이 있어요. 좀 난이도가 있는 인강이겠죠. 만약에 인강을 선택하고자 하는 친구들이 뭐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보통 경제적인 상황을 고려하는 분들이 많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나요. 학원 보내거나 과외 보내거나 이러는 것보다 훨씬 싸긴 하거든요. 그리고 내 열심만 있다면 엄청나게 많은 양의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거. 엄청난 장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인강을 선택하는 경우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은 본인이 안 하면 끝이라는 거. 그리고 제가 너무 고리타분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살아있는 선생님한테 질문하는 거랑 게시판에 글을 쓴다거나 전화나 뭐 카톡으로 질문을 주고받는 거는 저는 좀 너무 고리타분하죠. 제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 개인 과외입니다. 개인 과외는 최고죠. 사실 1대1로 수업을 하기 때문에 학생의 난이도에 따라서 선생님이 맞춰준다라는 점이 정말 최고의 장점이라면 최고의 장점이 될 수 있겠죠. 뭐 가볍게는 뭐 대학생 과외부터 시작을 해서 뭐 오랫동안 20년 이상 과외 경력을 쌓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의 폭은 굉장히 넓어요. 그치만 그 지역에 국한돼서 가르치는 분들이 좀 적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뭐 수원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어요. 경기도 수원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가르치고 있는데 그 선생님이 지금 살고 있는 곳은 경기도 군포시야, 화성시야. 그러면은 아무리 가까운 지역이라 할지라도 학생이 다니고 있는 학교의 분위기를 모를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전혀 파악하지 못할 수도 있다. 거기에 대한 단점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역시나 이것도 이거를 커버할 수 있는 선생님이라면 또 이야기가 달라지겠죠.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려봤어요. 학원, 공부방, 개인과외, 인강까지 이렇게 한번. 그럼 이거를 선택할 때 꼭 해야 될 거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경제적인 상황을 꼭 고려하셨으면 좋겠어요. 돈을 많이 벌고 적게 벌고를 떠나서 가정의 형편에 맞지 않게 빚을 내서 가르친다라는 거는 저는 반대입니다. 만약에 정말 무리해서 비싼 과외나 비싼 학원을 보냈어요. 근데 만약에 그 돈을 감당을 못 하세요. 만약에 나중에. 그러면 공부를 하다가 중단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거는 학생한테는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상황을 고려해서 꾸준하게 적어도 한 학기 이상 그러면은 조금 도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요. 학생들이 하기 싫어하는데 억지로 보내시는 부모님들이 계세요. 보내지 마세요. <laughs> 네, 보내지 마세요. 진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공부 말고도 할 거 너무 많습니다. 공부를 정말 하기 싫어하는 학생들이라면 억지로 보내지 마시고 다양하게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빠른 결단을 내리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인데요. 개인 공부 시간이 적고 공부해본 경험이 없는 친구들은 학생 숫자가 많은 학원이나 공부방을 선택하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수준에 맞춰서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있냐 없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학생이 레벨업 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곳에서 먼저 공부를 한 다음에 좀 규모가 있는 학원으로 보내든지, 학원에서 못 따라갈 겁니다. 아무리 수준별로 나눈다고 할지라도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숫자가 많은 학생들이 있는 곳에서 공부를 하고 싶은 학생이라면 가야죠. 단순 성적만 바라본다면 저는 미리 공부를 조금은 해서 어느 정도 개념이 갖춰지고 이해를 한 상태, 그리고 공부를 해본 경험이 있는 상태에서 저는 가보라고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조금 더 학원에서 퀄리티 있는 수업을 소화하지 않을까. 사실 학원 꼭 보내야 되나? 아니 그냥 혼자 공부. 네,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부족한 내용이지만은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은 제 생각입니다. 제가 학원에서도 일을 해봤고 지금 교습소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운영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렇게 준비하고 학원을 찾아보고 공부할 방법을 찾아본다면 저는 추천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떠한 결정이 됐건 학생들이 즐겁게 공부할 수 있는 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Hongtako였습니다. 감사합니다.